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오늘 낮 동안 온화한 날씨가 이어졌고요. 현재 하늘도 구름만 지나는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곳곳으로 미세먼지가 짙은 곳이 많은데요. 내일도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특히 중서부와 전북은 매우 나쁨 단계까지 오를 때가 있겠습니다. 바깥 활동하신다면 마스크 꼭 착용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은 조금 쌀쌀하게 시작해 낮에는 포근하겠습니다. 하늘도 대체로 맑겠는데요. 남부지방은 낮부터 구름이 많아지겠고요. 제주도는 흐려져 늦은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 비는 다음 주 화요일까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로 내리겠고 양이 많지는 않겠습니다. 내일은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지만 제주도는 제주 남쪽에 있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비가 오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 팔 도, 대전 오 도로 시작하겠고 낮 기온은 서울 십팔 도, 대전은 십칠 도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아침 기온 속초와 울진 구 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속초와 강릉, 울진 모두 낮 기온 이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광주와 전주의 아침 기온은 팔 도, 부산은 십이 도를 보이겠고 낮 기온은 광주와 부산 이십 도, 전주와 대구는 십구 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남해상에는 흐려져 비가 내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이 잔잔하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까지 제주도에 비가 내리고 나서 수요일부터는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대기의 건조함이 해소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